자, 여기는 밀양 다목적 댐입니다.
저 위에 있지, 저 위에 마을. 저기가 저 위에.
저기 마을 하나 있네 이가.
어머 진짜가. 저 마을.
걸어서 올라가겠네.
아니 차에 차 갈 수 있어. 근데 거기 이제 지금 사람들이 많이 없어졌어.
밀양 다목적. 물 있나? 저 물 없을 낀데 댐 물 있나?
아, 저 위에. 산 꼭대기.
어머, 전부 갔나 저런 데가.
저기 저.
야, 어디 간대? 저거 저 안에 가더라.
자, 여기는 밀양댐 바로 밑에 그 마을인데요. 마을이 정말 그 평화롭게 보이네요. 평온하네요. 보니까 마을이 참 좋네요. 보니까. 자, 여기 밀양댐은 물로 터빈을 돌려서 전기를 생산하는 곳인데요. 또 내려가는 물은 농수로, 농업 용수로 또 쓰고 공업 용수로 또 쓰고 여러 방면으로 지금 씁니다. 자, 댐 한번 보세요. 댐.
햇살이 완전히 안 뜨나니까 목소리가
그래서 오늘 그때 처음 봤다. 때마차가 딱 오면
4일 만에 많이
바람이 많이 불어서 춥대. 일이라는
저 여봐 그래 그래 요거
뭐야,
저 어디고 노안동에 갔다 왔다.
자, 저기는 저번에는 자 사람들을 개방을 안 했는데 지금은 지금 개방하고 있습니다. 정말 좋습니다. 이 부근의 그 관광지는 표충사, 얼음골, 케이블카, 호박소 등 여러 곳 있습니다. 이거는 밀양에는 <clears throat> 물이 1급수 되니까 이쪽에 서식하는 어종 있죠. 이래 다 더 있는 거예요. 이런 게 보면. 바로 여 밑에 마을도 그지? 참 좋다 이거 그지? 어?
나가도 어떤 영감을 쬐서 나 살고 싶단다.
누구를 찾아왔나 낙엽송 고목을 말없이 쓸어안고 울고만 있을까.
저쪽에 있다. 저 보면 산 중턱에, 어? 그 우리 친척 집 살아. 저게. 저거 보면 저 봐봐.
흰거 보인대.
어.
저 사람 산다고.
그래. 옛날에는 저게 몇 가구가 좀 많이 살았는데 지금은 몇 가구 안 살아. 여름 되면 있지. 여름 되면 이런 데 있지.
바글바글하게 다.
바글바글하다 완전히.
비탈길 산길을 따라 거닐던 산기슭에 수많은 사연에 가슴을 움켜쥐고 울고만 있을까. 가버린 그 사람의 남긴 발자취 낙엽만
쌓여 있는데 외로움을 달래가.
이건 다리가 차도로가 고속도로가 고속도로가.
아, 저거 그래, 고속도로. 저 그 고속도로가 있지. 그 울산서 밀양으로 바로 있다 이거. 어? 어? 고속도로 이제 그 개통한 그 도로라 저게. 하나는 사행서, 하나는 조항국차선 이게 저거. 요즘은 막 그 전국으로 있다 이거. 어?
그래.
지금 막 고속도로 잘 돼 있어 놓으니까 옛날하고 비교하면 뭐.
무슨 비는 오는데 떠나버린 그 사랑을 아쉬워하며 비에 젖어 한숨 짓는 외로운 사나이가 서글피 찾아와 울고 가는 삼각지. 야, 멋지지, 봐봐. 그지? 어? 와, 봐봐, 이거. 저런데, 봐봐. 저런데, 펜션 저런데 있다, 이거. 어? 공기 좋은데, 저런 여름에 저런 데는 한 예약을 몇, 해놔야 돼. 저런 데 있지. 야, 밀양 여기도 진짜 오래간만에 이래, 가을에 이제 오래간만에 이래 나들이를 하니까 상당히 좋네, 여기는. 저런 데는 저 산 중턱 있지, 저런 데. 저런 데는 한 10월 한 중순 때 되면 그 다래 있지. 다래하고 머루 있지. 머루 이런 데는 진짜 우리 포도만에 단단하게 그래, 머루가. 저런 걸로 있다, 이거 머루를 술 담가 놓으면, 어? 좋지, 맛이 돌아가는 삼각지. 참 좋은 노래다, 이런데.
아, 이거 큰 거네. 진짜 큰 거네.
아니다, 아니다. 쟤 그거
큰 거다, 이거. 이거 맛있는 거다.
작은 거가.
그래.
어, 어, 음,
그거 큰 거네. 요새 나는 다 큰 거 먹더라고, 우리 집사람 것도 크더라고.
음, 음. 여기는 주로 이제 많이 하는 게 밀양 왕대추 있지. 이런 거 밀양 왕대추라, 왕대추. 왕대추가 여기는 알아주거든. 저 나무 한번 봐봐, 지금. 이게 느티나무. 이게 그 한 300년 넘은 나무야, 이게 나무가.
나무 없어, 없어.
어. 표충산 가볼까? 바로 바로 여기다. 그 앞에만 슬 들고 와보자. 가을에 이리 오면 왕대추가 있지. 나무가 쬐깐해도 있지. 어?
그래.
대추가 막 엄청 달린다, 이게. 예.
가지가 째지.
그러니까 <clears throat> 요즘은 뭐 이래 기술 발달이 많이 좋아지니까 옛날에 나무 크다란 촌에 가면 있더라 이거 만세가. 예? 그 이제 그 대추 다녔는데 지금은 감도 사과도 그래 나지막하게 해갖고 기술, 어? 기술로 그래 만들어.
이거는 뭐지?
어? 뭐?
이건 뭐지?
저거 심어놓은 거지, 나무?
아니야, 저 집인가 뭐지?
저거 펜션.
펜션이다, 펜션.
여기는 처음 관광지이기 때문에 있지.
지워져가.
야, 딱 멋지다. 나무가 이렇게 딱, 어? 딱 이래 이제 딱 감싸 이래 주니까.
우리 고등학교가 이렇게 돼 있거든.
어, 어,
사람들이 우리는 벚꽃으로 이렇게 돼 있어.
어,
딱 한 300m까지 쫙 지키고 있는데 저런 소리 하고 벚꽃이 벚꽃나무다, 벚꽃나무.
음, 음. 여기가 옛날에 우리가 문경 살다가 일로 이사 와서 여기 좀 살았어. 여기가 이제 밀양 시정 간밭이거든. 표충사 바로 밑에. 여기 이제 우리 아직 우리 친척집 있고 한데.
이것도 마을이요.
그래, 이게 마을이야, 이거. 여기는 이제 표충사 가라 하면 여기 얘를 주차 다 해야 돼. 여기서 좀 걸어가야 돼. 여 어디 뭐 자판기도 어디 없나? 그
좀 이따 아까 그 편의점, 거기 또 편의점 있다,
어.
GS 편의점, 잘 오는 거 모르겠네. 편의점 같아.
음.
저기 아까 올려다 보니까 편의점 있대.
요게 바로 요게 저기 바로 우리 친척 집에 저 민박이네, 민박. 저 보이지 저거.
응. 니가 마을이다고?
어, 예.
얘 살았다고?
그래, 우리는
얘 사다가 왜 이걸 안 너? 얘 존나 알았고.
아니 우리는 원래 사는 곳은 경북 문경 살았지. 문경에서 이제 그것도 오래 살았지. 여기는 이제 아버지
고향이라.
고향이라 우리.
밀양이.
어, 그래, 그래, 그래.
요쪽이 고향이라.
아버지가 이제 이제 나이 드시고 돌아가실 때쯤 되니까 우리가 이제 일로 이사 왔어.
집은 없어졌대.
그래, 지금 없어졌지.
아, 이거도 깨끗한 마을이네.
응.
아, 저감이, 감이, 이거 한다.
야, 딱 간 봐라, 완전히.
저거는 진짜 맛있, 저런 감인데.
저거는 저거,
꽁시 감도 아니고 이만한 거, 대봉과 같이 깨끗한 거.
그래, 저거는 저거 꽃감 만드는 거야.
저런 거 딱 익으면 진짜 맛있는데. 장갑보다 더 맛있다, 이거.
응,
떵감이, 그 콩길 때부터 맛있다고.
응.
떵감이.